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읽고 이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전에 이어 오후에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한 주 한 주의 삶이 또 하루하루의 삶이 귀하고 감사한 때이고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평안함에 감사하고요. 우리가 좀 더 기도하면서 잘 이겨내고 또 건강한 한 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 좀 인사 좀 나눌까요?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네. 어, 오전 예배 마치고 또 이렇게 눈 오는 걸 보고 있는데 윤종아 집사님이 아, 눈이 너무 멋있게 온다. 오늘은 오후에도 예배를 드려야겠다. 그래서 야, 은혜를 받으셨구나. 그랬더니 오동호 목사님이 감기 걸려서 안 태워주면 혼난다고. 그래서 제가 못 들어주겠어요. <laughs> 네, 매주마다 그 마음으로 오후에도 예배하시기를 바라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새해가 들어서 창세기를 계속 보면서 이제 같은 구절인데 하나님의 형상을 좀 묵상하고 우리 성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말씀, 하나님의 형상을 묵상할 때 우리, 그러니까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어, 좀 다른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그 우분투라는 말씀, 말을 들어보신 적 있어요? 우분투. 없겠죠. 이게 우리는 말이 아니니까. 아프리카 말이에요. 우분투. 이 뜻이 뭐냐 하면 우리가 함께 있기에 내가 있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뭐라고요? 우분투. 아, 우분투. 우분투만 기억하면 돼요. 우분투. 그죠? 이게 우리가 함께 있기에 내가 있다. 이게 뭐 남아프리카의 건국 이념에도 들어간대요. 자, 미국의 한 사회학자가 아프리카에 가서 부족들을 이렇게 연구하는데 부족의 아이들을 놓고 게임을 했어요.
어떤 게임을 했냐면 그 선착순 아시죠? 선착순과 비슷한 게임을 한 거예요. 저쪽에 상품이 장, 담겨있는, 과일이 담겨있는 바구니를 놓고 제일 먼저 뛰어오면 그 아이에게 이 상품을 주는 거예요. 이건 뭐 아주 간단한 게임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선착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이들이요, 손을 잡고 뛰는 거예요. 한 줄로 뛰었어요. 그리고 약속이라도 한 듯이 손을 잡은 채 달려가고 누가 먼저 가고 누가 뒤처지는 게 없이 같이 도착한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아니 먼저 오는 아이한테 상을 주겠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달렸냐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분투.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있기에 내가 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야기한 거예요. 나머지 애들이 상을 못 받아 슬퍼하는데 그게 어떻게 나한테 기분이 좋을 수가 있냐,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에 대한 기록을 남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경쟁사회를 살아가는데 어떻게든 빨리 가고 우리 아이들이 빨리 앞서가기를 바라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쉽지 않게 우리에게 다가오고요. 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겁니다. 우분투. 오늘 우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 자, 본문을 보시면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자유신학, 자유신학자들은요, 이것을 왜곡되게 해석을 해요. 이게 어떤 거냐면 근동지방의 신들이 대부분 남신과 여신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형상이 남자와 여자로 창조된 것을 마치 남신 여신 이렇게 있던 것처럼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가만 보면 그도 그럴 것이 성경에 보면 바알신이 있었고요. 바알신과 상대하고 마주보는 그 신이 누구냐면 아세라였습니다. 이것은 바알과 아세라 남신 여신의 존재가 되죠. 그리고 이, 어, 이집트 신화에도 보면 이시스라는 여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남신 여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남신과 여신의 어떤 교제 뭐 이런 것이 대부분 테마였거든요. 그런데 성경에는요, 남신 여신이 따로 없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 삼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를 신부 삼아 주신 거예요. 그게 성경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해석은 바르지 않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해석할 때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는데 홀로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 속에 공동체성이 반영됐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 이야기를 좀 할 때는 이십육 절을 한번 보면, 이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하면서 뭐가 나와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지금 내가가 아니라 뭐라고요? 우리예요. 이 우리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보면 천상에서 어전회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러한 주석도 있고요. 또 히브리 문법에 보면 이 복수를 쓰는 건 강조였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히브리 어법에 복수를 쓰는 게 강조의 요법이 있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약과 이어지는 완성된 계시 속에서 구약 시대의 사람들이 못 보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건 누구 때문이냐면 예수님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심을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또 보고 우리가 그렇게 묵상하죠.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여기서 우리라는 단어는 단순한 강조 또 단순한 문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삼위로 존재하셨고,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 계셨고 이 땅에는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그 장면들, 그 외에 많은 장면들을 통해서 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거죠. 어, 이 삼위일체 교리가 결코 쉽지는 않지만 우리는 삼위로 존재하시고 하나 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바로 그 삼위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고요. 그리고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아들이 어떤 분이신가를 고백하고 마지막으로 성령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죠. 자, 분명한 것은 우리, 우리가 이 고백 안에 이미 인격적으로 그리고 삼위로 계신 하나님의 신비한 연합이 담겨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미 공동체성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함께 일하시고 또 함께 하나 되시는. 그래서 송재근 교수님이라는 분의 그 주석을, 책을 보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인간의 존재는 나됨에 있다기보다는 우리됨에 있다. 삼위 하나님의 연합의 신비가 우리에게 반영이 되었다. 하나님의 복수성과 하나님의 하나됨이 우리의 삶에 또 인간 존재에 그대로 임하며 그런 인간이 다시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는 선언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본질적으로 혼자가 아니며 우리가 안에 공동체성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한자를 보면 사람 인자 아시죠? 뭐 칠판이 없으니까 제가 쓰지 않겠는데, 사람 인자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서로 기대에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홀로 설 수 없고 서로 기대어 사는 그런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도 분명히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의 부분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몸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각 지체예요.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는 바로 그런 공동체, 그런 하나. 자, 이 몸이 갖고 있는 비유가 얼마나 대단한가.
여러분 한의원 가시면 그 침을 맞기도 하잖아요. 그죠? 침을 안 맞아보신 분처럼 뻔뻔하게 그렇게 가만 계시지 말고, 침을 맞으면 이렇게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아픈 곳만 맞는 게 아니라 엉뚱한 데다 침을 놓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뭐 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면 손 안에도 오장육부가 다 있고 발에도 있고, 그래서 연결이 되니까 손에도 침을 놓고 발에도 침을 놓고 뭐 이런 모습들이 되어 있죠. 왜 배가 아픈데 손에다 침을 놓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배 아픈 게 낫기도 하거든요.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사람의 몸이 참 신기한 거예요. 몸이 아프면 머리에서 열이 나고요. 그리고 또 어딘가 이렇게, 이렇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른 곳도 아픈 그런 연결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교회, 한 몸 된 교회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한 지체가 아플 때 우리 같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의 아픔이 우리의 슬픔이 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떤 모양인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여러분 설을 지내셨잖아요. 설이 지나고 명절이 지나면 뭐가 남아요? 음식이 남죠. 여러분 어떻게 해서 잡수세요? 저는 어릴 때 저희 집에 손님이 참 많이 왔거든요. 그리고 끝나면 제 기억에 이틀은 비빔밥을 먹었어요. 그 많은 나물들, 왜 이렇게 많이 나물을 하셨는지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섞여져 있는 그 나물들을 고추장과 참기름에 비벼가지고 막 먹습니다. 사실은 음식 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콩나물, 시금치, 나물, 이 나물에 각각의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사실은 따로 먹어도 맛있는데 묘하게 이게 비벼서 그렇게 참기름이 들어가고 고추장이 들어가면 물론 고추장 맛이 강하긴 하지만 우리는 비빔밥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런 거예요. 비빔밥과 같은 그런 교회. 우리나라 음식 문화 하나 더 얘기하면 쌈 문화도 그렇습니다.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스테이크의 참맛은 정말 소금에 다 고기를 나는 찍어 먹어야 돼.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먼저 쌈을 두 장 들고 깻잎을 놓고 그리고 밥을 놓고 고기를 놓고 그 다음에 또 장을 넣고요. 또 거기에다가 또 김치를 지져서 또 거기다 놓고 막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 건지 상추를 먹기 위해 고기를 먹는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오묘하게 섞여서 이게 굉장한 맛을 내잖아요. 군침이 <laughs> 돌잖아요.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잖아요. 네, 오늘 저녁은 우리 모든 가정들이 삼겹살을 <laughs> 상추와 함께 <laughs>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데 각자가 다르고요. 각자가 갖고 있는 모양이 다르지만 함께 하나님 안에서 섞일 때 그때 보여지는 놀라운 은혜들, 그 멋진 모습들. 얼마 전에 그 드라마 보니까 제가 저희 평일에 티비 안 보는데요. 그 티비를 요즘 본방사수를 하는 게 있습니다. 김사부를 제가 매주 딱 경건한 마음으로 지금 보거든요. 아니, 드라마 보면서 은혜 받기가 참 쉽지 않은데 굉장히 저는 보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거기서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서로가 짐이 아니라 힘이다. 아, 그, 전 그 말이 너무 계속 그 드라마 끝나고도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참 묘한 힘. 근데 교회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짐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이 힘이 되는 겁니다. 짐이 아니라 힘이 되는 공동체. 근데 사도 바울은 서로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한 몸 되고, 그리고 한 몸이 지체가 되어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는 공동체를 교회라고 설명하듯이, 우리가 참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고 또 다른 생각들을 할지라도 서로에게 짐이 아니라 힘이 되는 사람들, 아름다운 공동체, 바로 우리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시편 백삼십삼 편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시편 백삼십삼 편을 보시면, 근데 제가 그냥 백삼십삼 편을 읽지 않고요. 조금 더 이해가 쉬운 공동 번역으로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뭐 이, 이 내용이거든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것 같고 헐몬의 이슬같이. 근데 이게 공동 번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 찬찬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 즐거울까, 형제들 모두 모여 한데 사는 일, 아론의 머리에서 수염 타고 흐르는 옷깃으로 흘러내리는 향긋한 기름 같구나. 헤르몬산에서 시온산 줄기를 타고 굽이굽이 내리는 이슬 같구나. 그곳은 야훼께서 복을 내리는 곳, 그 복은 영생이로다. 이렇게 시편 백삼십삼 편을 이렇게 공동번역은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도 즐거울까? 그러면서 아름다운 그 대제사장의 위임식, 그래서 하얀 수염이 무성한 아론의 공동체, 제사장이 공동체 가운데 섰어요. 제사장의 예복을 입고, 그리고 그 머리에 거룩한 기름이 부어지고, 그리고 그 기름이 향기로운 향이 쫙 퍼져나가는 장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메마른 사막이지만 만년설이, 만년설이 쌓인 헐몬산에서 이슬이 조금씩 조금씩 내리는, 그리고 그 이슬이 시내를 이루고 갈릴리를 이루고 그 갈릴리에서 퍼져나오는 그것이 요단강으로 또 마른 사막을 적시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주면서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복은 영생의 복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나눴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움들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게 두 번째 나눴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청지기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데 자연과 이 땅의 모든 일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거룩한 책임으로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삶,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을 고쳐나가고 회복해나갈 그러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였습니다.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와 우리, 또 우리가 있기에 내가 있다라는 사실, 영암교회가 있기에 그 안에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구나. 또한 공동체가 있기에 우리가 그 안에서 함께 살아간다. 이 기억을 우리가 하면서 이 고백으로 오늘 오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번 기억해 볼까요? 남자분들 많이 계신데 여러분들은 어떤 말로 청혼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결혼하자고 하셨어요? 제가 뭐 한 분 한 분 물어보고 싶은데 어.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또 하나가 뭐냐면 눈에서 눈물 절대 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약속. 아주 좀 잊혀진 말이에요. 요즘 그렇게 청혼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도 이런 약속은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눈에 눈물 나지 않게 해주시는 하나님은 아니에요. 살아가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 수많은 눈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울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짧지만 여기 계신 어른들보다 적게 살아왔지만 제가 만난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바로바로 해결해 주시면 좋겠지만 사실 쉽지 않은 일들이 더 많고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손잡아 주시고 우리와 눈물 함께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저는 그 눈물을 함께 흘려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사랑하는 공동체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그렇게 함께 그 슬픔 가운데 어느 누구도 혼자 놔두지 않는 그런 공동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교회, 이렇게 꿈을 꿀 수 있으면 좋겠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노래하고 고백한다면 또 다른 누군가의 작은 신음 앞에 우리가 그 신음을 듣게 된다면 함께 울어주고 손잡아줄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우분투, 그 모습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는 그런 공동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요. 참 쉽지 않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인생에 대해서 참 돌아보게 되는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경험되어지고 묵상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전에도 나누고 오후에도 나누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의 존재를 심으신 목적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선물로 누군가에게는 정말 지금 이때를 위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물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함께 손잡아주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공동체 속에서 샬롬을 경험할 수 있는 누군가에게 그 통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암교회가 있기에 참 슬픔과 낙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삶이지만 우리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교회가 있기에 혼자 울지 않고, 그리고 우리에게 심겨주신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나누는 곳, 우리 사랑하는 영암교회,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며 증거하는 하나님의 선물되는 공동체, 우리 영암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